책, 부처의 말을 읽고 인연을 끊어야 할 친구를 찾는 방법. 첫 번째 방법, 바라기만 하는 친구는 가려라. 당신의 형편을 고려하지 않고 이거 해줘, 저거 해줘라고 바라기만 하는 친구. 조금 도와주거나 친절을 베풀고 나서 보답을 바라는 친구. 자신을 싫어할까봐 두려워서 친절을 베푸는 친구. 이런 사람은 안심이 되면 갑자기 태도가 달라질 것이다. 당신과 친하게 지냄으로써 자신에게 어떤 이득이 있는지를 계산하는 친구. 두 번째 방법, 말뿐인 친구는 가려라. 아, 안타깝다. 이번 주는 일이 많아서 못 갔지만 지난주였다면 갈 수 있었을 텐데라며 과거에 돌이킬 수 없는 일로 아첨하는 친구. 아, 안타깝다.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안 되지만 다음에 한가할 땐 도와줄게라며 미래에 가능성 없는 일로 아첨하는 친구. 곤란한 일이 있을 때 그 곤란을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지만 그럴싸한 말로 아첨하는 친구. 예를 들어 참 곤란하겠다. 근데 고양이는 건강하게 잘 있니? 그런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서 좋겠다 하고 말만 하는 친구는 멀리하라. 세 번째 방법, 가까운 지인을 욕하는 자는 가려라. 어머니, 아버지, 형제자매, 배우자. 이런 소중한 가족과 친지들에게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상처가 되는 말을 하고 괴롭히는 사람은 아무리 겉으로 좋은 사람인 척 연기하고 회사나 학교에서 친절한 척해도 저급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두고 그들과 어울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네 번째 방법, 말만 앞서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자를 가려라. 염치 좋게 넌 친구야라고 입에 발린 말을 하면서도 어떤 일을 부탁받았을 때 아, 지금은 너구리를 기르느라 바빠서 라는 식의 이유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사실은 친구가 아니었군이라고 생각하며 멀리하라. 부처는 이런 말과 함께 혼자 있는 시간을 권유했다. 성격이 나쁜 친구와 있을 바엔 혼자서 걷는다. 아무리 뛰어난 장인이 만든 빛나는 팔찌라도 한쪽 팔에 두 개나 차고 있으면 서로 부딪혀서 짤랑짤랑 소리를 내고 시끄러울 것이다. 이는 성격이 나빠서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친구와 함께 있는 것과 유사하다. 둘의 마음은 부딪혀서 불협화음을 내고 감정을 혼란스럽게 할 것이다. 이를 안다면 차라리 혼자 걸어가는 편이 산뜻할 것이다. 마치 무소의 머리에 솟아난 하나의 뿔처럼.
죽음을 맞이하는 일. 내가 죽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미 죽음은 내 앞에 서 있다. 그러므로 당신은 내게 의존해서는 안 되고 자신을 등불 삼아 다른 무엇에도 의존하지 말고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라. 오로지 당신의 신체를 바라보고 당신의 감각을 바라보고 당신 마음을 응시하고 마음의 법칙을 응시하면서. 마지막 유언. 모든 것은 순간순간 시시각각 흩어지고 조금씩 소멸해 간다. 그러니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게으름 없이 정진하도록 하라. 이것이 죽음을 앞에 두고 당신들의 스승으로서 남기는 마지막 유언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가끔 생각하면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나 싶습니다. 일요일 저녁만 되면 내일 출근할 생각에 맥이 빠지기 십상이죠. 그럴 때마다 저는 책을 찾습니다. 책을 읽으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허나 한편으로 부담이 되는 건 부처의 말을 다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부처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부처의 말을 들어봅시다. 강을 건너려고 뗏목을 만들어서 강을 건넜다. 그리고는 이 뗏목은 아주 쓸모가 있었으니 버리지 말고 짊어지고 가자라고 생각했다고 하자. 그러나 그런 짐을 떠안는다면 너무 무거워 제대로 걸을 수 없게 될 것이다. 그것이 업적이든 학력이든 경력이든 모두 이 뗏목과 같다. 내가 하는 말도 가르침도 진리조차도 그 뗏목에 지나지 않으니 당신이 나의 가르침을 다 사용했다면 미련 없이 버리고 가라. 저는 책에 담긴 그의 말에 위로를 얻었습니다. 책을 학문으로만 생각했던 저의 생각을 바꿨습니다. 책으로 그저 말 한마디에 따뜻한 위로를 받고 강렬한 용기를 얻고 평온한 고요를 얻는다면 책으로 얻을 수 있는 건 모두 얻었다고 만족하려고 합니다. 오늘 곁에 둘 단어 버리고 가라를 마음에 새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